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저는 2018 춘천 닭갈비 막국수 축제를 여러분께 랜선으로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저는 여기 관계자나 관련 업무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그냥 시민으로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나 느낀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는데요. 2018 춘천 닭갈비 막국수 축제는 8월 28일 화요일부터 9월 2일 일요일까지 진행된 행사였는데요. 위치는 춘천역 앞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작 날인 28일 화요일과 29일 수요일 동안 계속 춘천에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행사장 앞을 기웃기웃 했었는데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행사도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 같고 사람도 많이 없어가지고 저는 비가 그친 8월 30일 목요일 밤에 일단 먼저 다녀왔습니다. 일단 위치는 춘천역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은 굉장히 좋아요. 들어가면은 천막으로 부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축제 안내 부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도로명 주소 홍보관, 춘천 소방서, 이동파출소, 수유실 등 축제에 필요한 부스들은 다 갖춰지고 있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동식 화장실을 설치해 두었답니다. 일단 닭갈비 축제니까 춘천에 닭갈비를 하시는 음식점들이 모여서 부스에서 닭갈비를 판매합니다. 부스가 그렇게 엄청 많진 않고요. 한 10개 정도 되는 닭갈비 가게들이 모여서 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건너편 쪽에는 춘천 전통 막국수 체험이라고 해서 막국수를 직접 체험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돈을 내고 막국수를 사 먹을 수 있는 부스도 있습니다. 춘천 지역 행사인 만큼 닭갈비랑 막국수가 중점이긴 하나 닭갈비랑 막국수 이외에 다른 부스들과 상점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 알고 계세요. 가운데에 메인 무대가 크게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개막식, 폐막식, 공연, 예술단이나 가요제 같은 무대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메인 무대 옆에는 이렇게 둥글게, 저 뭐라 그러죠? 둥근 풍선 같은, 아무튼 저렇게 둥글게 <laughs> 입구가 있는데 약간 옛날 축제 느낌이 물씬 나긴 하는데 들어가면 이렇게 잡화를 많이 파는 상점들이 아주 많습니다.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장난감부터 시작해서 먹거리가 어마어마합니다. 또 먹거리뿐만 아니라 또 야바이라고 하나요? 다양한 놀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부스도 굉장히 많고요. 오히려 닭갈비랑 막국수보다 다른 음식이 훨씬 많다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닭강정, 닭꼬치 같은 음식들도 있는데 그 외에 세계 음식이나 다른 길거리 음식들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특이점이 VR 가상 체험관도 있었고요. 공방을 전시하는 부분도 있고 낚시 체험이나 아이들이 만들기 할 수 있는 체험 부스도 조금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어린이 놀이터라고는 했지만 놀이터에서 더 큰 약간 놀이공원 <laughs> 느낌이 나는 이렇게 바이킹도 있고 되게 화려하게 이렇게 시설을 해놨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물론 다 유료고요. 제가 가격은 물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화려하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밤이랑 낮에랑은 또 분위기가 물씬 달라요. 다음날 낮에도 한번 갔었는데요. 낮에는 저 평일 낮에 가서 확실히 사람은 적었고요. 밤이나 낮이나 부스 위치나 판매하는 것은 다 똑같고요. 참고하실 게 있다면 보시다시피 바닥이 자갈밭이라고 해야 돼요. 자갈밭이에요. 이렇게 돌들이 자갈자갈자갈 있는데 구두를 신고 오시는 여성분이나 좀 불편한 신발을 신고 오시게 되면 굉장히 불편해요. 운동화나 편한 신발 신고 오시는 게 좋고요. 깔끔한 바닥은 아니고요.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춘천에 있는 행사나 춘천을 대표하는 것들을 홍보하는 부스들도 있었고요. 이렇게 춘천 인형극제, 춘천 토이 페스티벌 등 이렇게 춘천을 홍보하는 것도 있었고요. 닭갈비 가격은 1인분에 11,000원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일반 닭갈비집이랑 가격은 동일해요. 괜히 축제라고 해서 더 싸거나 더 비싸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무대는 이렇게 낮에 오니까 의자도 굉장히 많고 무대는 굉장히 컸었던 것 같아요. 팜플렛을 보시면 첫째 날, 둘째 날 뭐 하는지 다양한 행사, 어떤 행사가 있는지 설명이 잘 되어 있는데요. 어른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공연들이 많고요. 또 어린 친구들이나 젊은 친구들이 즐겁게 볼 수 있는 공연은 좀 적은 것 같아요. 아쉽지만. 총평은 그냥 한번 쓱 둘러보기에 좋은 지역 행사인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엄청난 행사처럼 잘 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볼품없거나 너무 별로이지도 않은. 자세한 설명은 춘천 닭갈비 막국수 축제 홈페이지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홈페이지 주소는 더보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랜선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